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60대 이상 여성이라면 누구나 이곳이 먼저 만져지기를 원한다는 은밀한 속삭임 말이죠. 좀 민망하고 부끄러울 수도 있지만 우리 삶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인 성과 관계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 오늘 제가 제대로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어쩌면 에이, 뭐 다 똑같지 않겠어? 하고 대충 생각하셨다면 오늘 이 영상이 그 착각을 확 깨드릴 거예요. 60대 여성의 성심리, 단순히 나이 들면 끝이라고 생각했던 편견들을 시원하게 날려버릴 진짜 꿀팁과 깊은 통찰을 선사해드릴 겁니다. 지금까지 너무 많은 성인 관련 콘텐츠들이 겉핥기식으로 다루거나 본질을 놓친 채 선정적으로만 포장해서 아쉬웠던 점이 많았어요. 하지만 저는 오늘 제가 수년간 직접 경험하고 수많은 분들과 소통하며 깨달은 60대 이상 여성의 만족스러운 성생활에 대한 진짜 비밀들을 아낌없이 풀어놓을 겁니다. 단순한 테크닉을 넘어 그녀의 숨겨진 욕망을 깨우고 몸과 마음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그 적나라하고 현실적인 비결들을 하나하나 파헤쳐 드릴 거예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관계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황홀경의 세계로 변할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그 은밀한 비밀의 문을 지금 바로 열어볼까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세요. 60대면 이제 성생활은 끝났다고 혹은 관심도 없을 거라고 말이죠. 하지만 웬걸요? 웹 검색 결과에서도 알 수 있듯이 노년의 성생활에 대한 인식이 정말 많이 바뀌고 있어요. 과거에는 금기시되었지만 요즘은 70대, 80대에도 성이 삶의 중요한 즐거움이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답니다. 실제로 60대의 절반 이상이 성생활을 활발하게 하고 있다는 통계도 있고요. 60대 여성의 성심리는 결코 시들하다거나 무감각하다고 단정할 수 없는 오히려 더 깊고 풍부한 세계라고 할 수 있어요. 오히려 MZ세대보다 중년 여성분들이 성담론에 더 적극적이고 새로운 섹스 테크닉에 도전하거나 경험을 공유하는데도 아주 솔직하고 개방적이시더라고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그렇다면 이토록 활기찬 60대 여성의 성생활에서 그녀들이 진짜로 원하는 건 무엇일까요? 이곳이 먼저 만져지기를 원한다는 건 단순히 신체적인 자극을 넘어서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어요. 지금부터 그 의미를 단계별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1. 사랑과 존중, 그리고 마음의 문을 여는 가장 부드러운 손길 우선. 60대 여성은 그 무엇보다 사랑과 존중을 원합니다. 나이를 먹으면서 여성의 몸은 다양한 변화를 겪게 되죠. 폐경으로 인한 호르몬 변화, 질건조증 등으로 불편함을 느끼실 수도 있어요. 이런 신체적 변화와 함께 심리적인 고민도 많이 하십니다. 이런 민감한 시기에 그녀의 몸을 단순히 성적인 도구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여성으로서 존중하고 그녀의 감정을 헤아려주는 마음이 가장 중요해요. 그녀의 몸과 마음에 대한 섬세한 이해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그녀에게 먼저 다가가는 손길은 그저 육체적인 접촉이 아니라 당신을 사랑하고 아낍니다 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어야 합니다. 손을 잡거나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쓰다듬거나 어깨를 감싸주는 것 같은 사소한 스킨십이 중요해요. 아직도 당신이 아름답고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는 비언어적인 표현이 그녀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줄 겁니다. 마치 잘 익은 와인처럼 시간을 들여 천천히 음미할 때 비로소 그 깊은 향과 맛을 느낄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2. 편안하고 안전한 분위기 조성. 오감을 마비시키는 쾌락의 무대. 그녀의 마음이 열렸다면 이제 몸이 편안하고 안전함을 느낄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해야 합니다. 애무는 단순히 몸을 섞는 행위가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 몰입하는 예술 공연과 같아요. 마치 최고의 오페라 공연을 위해 무대와 조명, 음악을 세심하게 준비하듯 그녀의 몸과 마음이 완전히 이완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해요. 너무 밝은 조명은 모든 것을 적나라하게 드러내 집중을 방해할 수 있으니 피하세요. 대신 은은한 간접 조명이나 작은 스탠드 조명 혹은 촛불을 활용해 아늑하고 비밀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촛불은 빛의 흔들림이 주는 몽환적인 느낌과 함께 따뜻하고 부드러운 그림자를 만들어내 시각적인 흥분을 더해요. 여기에 아로마 디퓨저를 사용해 공간에 부드러운 향기를 채워보세요. 긴장 완화에 효과적인 라벤더, 샌달우드 혹은 일랑일랑 같은 향은 그녀의 긴장감을 스르륵 녹여내고 뇌가 쾌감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배경음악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너무 시끄럽거나 가사가 있는 노래는 대화나 감각에 집중하는 것을 방해할 수 있어요. 대신 잔잔하면서도 살짝 감각적인 뉴에이지, 재즈 혹은 라운지 음악을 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음악들은 듣는 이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면서도 미묘한 리듬감으로 감각을 깨우는 데 탁월하죠. 볼륨은 아주 작게 마치 공간을 채우는 공기처럼 느껴지도록 조절하세요. 이렇게 시각, 청각, 후각을 모두 만족시키는 분위기는 그녀의 마음에 빗장을 활짝 열게 하고 온전히 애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듭니다. 마법사가 주문을 외우듯 오감을 마비시켜 쾌감의 세계로 이끄는 거예요. 이 완벽한 환경은 단순한 애무를 넘어선 깊은 교감과 최상의 쾌감을 위한 필수적인 전초전입니다. 3. 클리토리스 공략. 섬세함이 생명. 너무 강하면 독이 된다. 이제 본론입니다. 60대 이상 여성이라면 누구나 이곳이 먼저 만져지기를 원한다는 그곳, 바로 클리토리스입니다. 여성에게 클리토리스는 오르가슴으로 가는 가장 직접적이고 강력한 스위치이자 남성의 성기와 같이 매우 민감한 부위예요. 신경 종말이 집중되어 있어 극도로 예민하죠. 하지만 바로 이 민감함 때문에 처음부터 무턱대고 강하게 자극하면 오히려 통증이나 불쾌감을 줄 수 있어요. 마치 눈부신 보석을 다루듯 극도의 섬세함과 조심성이 필요합니다. 애무의 시작은 클리토리스를 직접 건드리는 것보다 그 주변의 소음순 안쪽과 바깥쪽, 그리고 회음부를 부드럽게 애무하며 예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혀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이 애무하거나 손가락으로 살짝 쓸어내리듯이 자극하며 점차적으로 흥분도를 끌어올려야 합니다. 이는 마치 바이올린 연주자가 메인 연주에 앞서 활을 부드럽게 그으며 감각을 익히고 활주를 길들이는 것과 같아요. 그녀가 충분히 흥분 상태가 되어 촉촉해지고 부풀어 오르면 그때 클리토리스를 조심스럽게 애무하기 시작합니다. 혀끝으로 살짝살짝 건드리거나 부드럽게 하차 올리듯이 혹은 입술로 가볍게 감싸듯이 흡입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자극의 강도는 그녀의 반응을 보면서 점진적으로 조절해야 해요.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이 과정은 마치 꽃봉오리가 서서히 피어나도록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갑작스러운 강한 자극은 꽃봉오리를 망가뜨릴 수 있어요. 기다림과 섬세함 속에서 피어나는 쾌감은 훨씬 더 강렬하고 아름답습니다.
클리토리스는 여성을 오르가슴으로 이끄는 가장 중요한 열쇠이므로 인내심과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다루어야 합니다. 4. 혀, 입술, 이빨의 다채로운 춤 감각의 향연 애무는 단순히 혀끝만 사용하는 단조로운 동작이 아니에요. 혀 전체, 부드러운 입술, 그리고 이빨까지 활용하는 다채로운 춤이 필요하죠. 각 요소는 고유의 질감과 역할을 가지며 이를 유기적으로 조합할 때 쾌감은 폭발적으로 증폭됩니다. 혀는 만능 도구입니다. 혀를 넓게 펴서 클리토리스와 음핵 주위를 부드럽게 감싸듯이 애무할 수도 있고 혀끝으로 섬세하게 간지럽히거나 살짝 눌러주는 듯한 압력을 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혀를 둥글게 말아 클리토리스를 살짝 흡입하는 듯한 느낌을 주거나 혀의 옆면을 활용해 넓은 면적을 부드럽게 쓸어 올리는 것도 좋습니다. 혀의 표면이 가진 미묘한 질감의 변화가 새로운 감각을 선사할 거예요. 입술은 혀보다 훨씬 부드럽고 섬세한 도구입니다. 클리토리스를 입술로 부드럽게 감싸듯이 흡입하거나 아랫입술로 살짝 쓸어 올리듯이 애무하면 혀와는 또 다른 부드럽고 밀착된 감각을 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입술을 살짝 오므려 압력을 조절하며 클리토리스 주변을 가볍게 조였다 풀어주는 느낌을 주는 것도 좋아요. 아주 가끔 그녀가 흥분했을 때 살짝 깨무는 듯한, 물론 절대 아프게 깨물지 마세요. 아주 부드럽고 가볍게 주는 자극은 예상치 못한 짜릿함을 줄 수 있습니다. 이빨은 절대 그녀에게 직접 닿아선 안 됩니다. 이는 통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조심해야 해요. 이빨은 마치 지휘자의 손가락처럼 혀와 입술의 움직임을 미세하게 조절하는 보조적인 역할을 할 뿐입니다. 예를 들어 혀로 특정 부위를 애무할 때 입술과 이빨로 혀의 움직임을 고정하거나 압력을 조절하는 데 미묘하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요소를 유기적으로 조합하여 다양한 질감과 압력, 속도를 만들어낼 때 그녀는 미칠 듯한 쾌감에 빠져들게 될 겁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풍부하고 깊이 있는 애무가 가능해지며 그녀는 당신의 섬세한 컨트롤에 감탄하게 될 거예요. 5. 압력과 속도, 쾌감의 파도를 달아. 그 섬세한 조종 애무의 압력과 속도는 쾌감을 조절하는 가장 강력한 레버이자 그녀의 오르가슴을 향해 나아가는 파도를 조종하는 중요한 조종간입니다.
사람마다, 심지어 같은 사람이라도 그날그날의 기분이나 흥분도에 따라 선호하는 압력과 속도가 천차만별이므로 끊임없이 그녀의 반응을 읽고 조절하는 섬세함이 필수적입니다. 그러니 처음에는 아주 약하고 느리게 시작해서 그녀의 미세한 반응을 면밀히 관찰하며 조절해야 해요. 마치 잔잔한 수면에 작은 물방울을 떨어뜨리듯이 부드럽게 시작합니다. 그녀가 움찔하거나 몸을 움츠리는 등 불편한 신호를 보낸다면 즉시 약하게 하거나 속도를 늦춰야 합니다. 이는 그녀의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이니 무시해서는 안 돼요. 반대로 그녀가 만족스러운 신호를 보낸다면 가쁜 숨소리, 몸의 밀착, 골반을 앞뒤로 움직이는 동작, 다리를 오므리는 행동 등 조금 더 강하게 혹은 빠르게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정한 패턴을 고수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치 파도가 밀려왔다 밀려가듯이 부드러우면서도 예측 가능한 변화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 갑자기 압력을 높이거나 낮추고 속도를 빠르게 했다가 느리게 하는 등 유기적인 변화를 주며 그녀의 감각을 계속해서 새롭게 자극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는 단순한 기술을 넘어선 그녀와의 섬세한 교감 능력을 보여주며 그녀가 쾌감의 절정으로 치닫도록 이끄는 강력한 조절 능력이 될 겁니다. 이 조절 능력이 바로 애무의 마스터로 가는 길이며 그녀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핵심 비결입니다. 6. 깊이와 리듬, 지루함을 허용하지 않는 변화무쌍한 선율. 단순히 한 부위만 집중적으로 애무하는 것은 그녀를 금세 지루하게 만들 수 있어요. 당신은 마치 음악의 지휘자처럼 애무의 깊이와 리듬에 끊임없이 변화를 주어야 해요. 이는 그녀의 뇌에 끊임없이 새로운 자극을 전달하여 쾌감을 증폭시키는 핵심 전략입니다. 움직임의 깊이를 더해보세요. 클리토리스 부근에서만 머물지 마세요. 음순 안쪽으로 살짝 들어갔다가 다시 바깥쪽으로 나오거나 클리토리스 전체를 감싸듯이 깊이를 조절하며 움직임의 범위를 넓혀가세요. 때로는 위아래로 길게 쓸어 올리듯 애무하고 때로는 작은 원을 그리듯 섬세하게 자극하는 등 다양한 깊이를 시도해보세요. 리듬의 변주도 중요합니다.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다가도 갑자기 템포를 빠르게 바꾸거나 반대로 아주 느리게 끌어내리는 변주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
잠시 멈췄다가 다시 시작하는 정지 후 시작 기술은 그녀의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효과가 있어요. 이는 마치 재즈 음악의 즉흥 연주와 같습니다. 익숙한 멜로디 속에 예상치 못한 변화가 들어가면서 그녀의 감각을 더욱 예민하게 만들고 흥분도를 최고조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애무를 하나의 이야기처럼 만들어 보세요. 부드러운 전희로 시작해 점차 강도를 높이고 절정에 다다랐을 때 집중적이고 강렬한 애무로 클라이맥스를 유도하는 등 스토리텔링 하듯이 접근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마치 장르가 바뀌듯 강렬한 록 음악처럼 몰아치다가도 갑자기 감미로운 발라드처럼 부드럽게 전환하는 등 예측 불가능한 변화로 그녀의 감각을 지루할 틈 없이 자극하세요. 변화무쌍한 리듬은 그녀의 뇌에 끊임없이 새로운 자극을 전달하여 쾌감을 증폭시킵니다. 이 변화가 바로 애무를 단순한 행위를 넘어선 예술로 만드는 비결입니다. 7. 소리의 활용. 쾌감을 배가시키는 속삭임과 교감의 언어. 애무는 오직 몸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목소리는 그녀의 쾌감을 배가시키는 강력한 도구이자 두 사람 사이의 친밀감을 극대화하는 교감의 언어입니다. 애무하는 동안 그녀의 귀에 부드러운 숨소리, 낮은 감탄사, 그리고 진심 어린 속삭임을 들려주세요. 너무 좋다, 아름답다, 내가 최고야, 나 지금 미칠 것 같아와 같은 짧고 직설적인 말들은 그녀에게 자신이 얼마나 사랑받고 있고 당신에게 얼마나 큰 기쁨을 주고 있는지 느끼게 해줍니다. 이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 그녀에게 강한 자신감과 더 큰 흥분을 선물하는 거예요. 그녀는 당신의 목소리에서 진심을 느끼고 더욱 과감하게 자신을 드러내게 될 겁니다. 마치 무대 위 배우의 대사처럼 적절한 타이밍에 던지는 한마디는 애무의 질을 한 차원 높여줍니다. 그녀가 쾌감에 몸부림칠 때 그녀의 귀에 당신의 숨결을 불어넣으며 감탄사를 내뱉어 보세요. 그 순간의 짜릿함은 배가 될 겁니다. 또한 여러분 자신의 흥분된 숨소리나 만족감을 표현하는 소리는 그녀의 흥분을 더욱 부추길 수 있습니다. 이는 거울 효과처럼 그녀에게 당신의 쾌감이 그대로 전달되어 함께 절정을 향해 달려가도록 만듭니다. 이 소리들이야말로 그녀의 귀를 통해 마음까지 스며들어 당신의 노력을 더욱 값지게 만들어줄 거예요. 소리는 단순한 청각적 자극을 넘어 깊은 정서적 연결을 가능하게 하는 강력한 매개체입니다.
8. 비언어적 신호 읽기. 그녀의 몸이 보내는 은밀한 신호에 집중하라. 그녀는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자신의 감정을 온몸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마치 뛰어난 심리학자이자 민감한 안테나처럼 이 비언어적인 신호들을 섬세하게 관찰하고 해석하는 능력을 길러야 해요. 이는 애무의 성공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감각 중 하나입니다. 긍정적 신호를 찾아보세요. 그녀가 당신에게 더 밀착시키거나 당신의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쓰다듬거나 허리를 감싸는 등의 행동은 지금 너무 좋아, 계속해줘 라는 강력한 긍정적 신호입니다. 골반을 앞뒤로 움직이거나 다리를 오므리는 행동, 가쁜 숨소리, 미소, 혹은 눈을 감고 편안해하는 표정 등도 긍정적인 반응이에요. 이런 신호가 나타나면 당신의 애무가 성공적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증거이니 그 방식을 유지하거나 강도를 조금 더 높여볼 수 있습니다. 부정적 신호도 놓치지 마세요. 반대로 몸이 미묘하게 경직되거나 살짝 피하려는 듯한 움직임, 짧은 한숨, 혹은 표정의 변화 찡그림, 눈썹 찌푸림 등은 불편함이나 흥분이 식고 있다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너무 간지럽거나 압력이 강하다는 무언의 표현일 수도 있죠. 이러한 신호들을 재빨리 파악하고 즉각적으로 애무의 방식이나 강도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해요. 만약 불편함의 신호가 반복된다면 잠시 멈추고 괜찮아? 라고 짧게 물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능력은 마치 그녀의 마음을 읽는 초능력과 같아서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욕구를 이해하고 충족시킬 수 있게 해줍니다. 섬세한 관찰은 그녀의 쾌감을 극대화하는 열쇠이자 당신이 얼마나 그녀에게 집중하고 그녀의 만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당신의 세심함이 그녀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겁니다. 9. 피드백 주고받기. 솔직함이 친밀도와 쾌감의 깊이를 높인다. 물론 애무 중에는 격렬한 쾌감 때문에 솔직한 대화를 나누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애무 전후의 피드백 타임이 매우 중요해요. 이 시간은 마치 스포츠 선수들이 경기가 끝난 후 전략을 분석하고 다음 경기를 준비하는 것과 같아요. 서로의 솔직한 느낌을 나누는 것이죠. 애무 전에 가볍게 오늘 어떤 느낌이 더 좋을 것 같아? 특별히 원하는 자극 있어? 와 같이 그녀의 컨디션이나 기호를 미리 물어보는 것은 당신의 세심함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애무의 방향성을 잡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애무 후에는 오늘 어땠어? 혹시 더 좋았던 부분이나 아쉬웠던 부분 있었어? 라고 솔직하게 물어보고 당신의 느낌도 함께 이야기해 주세요. 이를 통해 그녀의 선호를 파악하고 개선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녀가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안심시키는 것이 중요해요. 솔직하게 이야기해줘. 내가 이렇게 반응하니까 나도 너무 좋았어와 같이요. 이러한 솔직하고 개방적인 대화는 여러분의 관계를 더욱 깊고 친밀하게 만들고 다음번 애무를 더욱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는 지름길이 됩니다. 서로의 욕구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맞춰가는 과정 자체가 친밀도를 높이는 강력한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마치 훌륭한 레스토랑의 셰프가 손님들의 피드백을 경청하여 더 완벽한 요리를 선보이듯 말이죠. 당신의 이러한 노력은 그녀에게 깊은 신뢰와 사랑을 느끼게 할 것입니다. 10. 사랑과 배려, 모든 쾌감의 근원. 진정한 예술의 완성. 아무리 화려하고 뛰어난 기술을 구사한다 해도 그 바탕에 진정한 사랑과 깊은 배려가 없다면 모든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여성 성기 애무는 단순히 육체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것을 넘어선 깊은 정서적, 정신적 교감을 동반하는 행위입니다. 그녀를 향한 당신의 진심 어린 사랑이 가장 중요해요. 그녀의 몸을 존중하고 그녀의 쾌감을 진심으로 원하는 마음이 모든 기술의 근원이 됩니다. 그녀의 기분, 그녀의 편안함, 그리고 진정한 만족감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애무에 임할 때 비로소 앞서 언급한 모든 기술들이 조화를 이루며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당신의 집중과 몰입, 그리고 그녀를 향한 따뜻한 마음이 애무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당신의 진심이 그녀에게 고스란히 전달될 때 애무는 단순한 행위를 넘어선 두 영혼의 짜릿하고 깊은 연결이 됩니다. 육체적인 쾌감을 넘어선 깊은 유대감과 친밀감을 형성하는 거죠. 마치 정성껏 심은 씨앗이 사랑과 보살핌 속에서 아름다운 꽃을 피우듯이 당신의 진심 어린 사랑과 배려가 바탕이 될 때 애무는 최고의 만족감을 선사하는 예술이 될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그녀를 깊이 사랑하고 그녀의 쾌감을 진심으로 원하는 마음이야말로 당신을 최고의 연인으로 만들어줄 핵심입니다.
이 마음이 있다면 당신은 어떤 상황에서든 그녀를 만족시키는 방법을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배운 10가지 비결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침대 위 관계가 더욱 깊고 뜨겁고 풍요로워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의 기술 아닐까요? 이 비결들을 통해 여러분의 밤이 더욱 빛나기를 응원합니다. 60대 여성의 성생활은 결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고 황홀경의 세계로 향하는 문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매일 밤이 황홀한 예술 작품처럼 펼쳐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번에도 더 은밀하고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